안녕하세요, 신하 신레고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할 창작품은요, 저번에 소개했었던 레고 호프라는 호프 리메이크라는 창작이 있었잖아요. 그 창작을 다시 한 번 더 조금 더 외장 같은 걸 추가를 해서 이런 식으로 만든 모습입니다. 먼저 이런 식으로 생겼는데요. 이 작품은 제가 예전에 더스토리에서 나왔을 때 거의 대표작으로 소개했던 거의 그런 창작이에요. 호프라는 창작이고 무너진 신전 속의 희망 이러면서 막 그랬던 창작인데, 뭐 어쨌든 황금색하고 하얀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대부분의 색은 황금색과 하얀색입니다. 또 그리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먼저 작품의 이름은 호프고요. 호프 리메이크고, 호프 리메이크를 저번에도 했었는데 그거는 완성체가 아니라서 그냥 이렇게만 해줬고요. 날개도 달려준 모습이고요. 제작 기간은 한 일주일 정도 걸렸던 것 같습니다. 부품 수는 약 천 피스는 되지 않았, 천 피스 이하? 이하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 네, 오백 피스에서 천 피스, 제가 피스도 잘 못 계산해가지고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작품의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삼백육십 도 모습을 한번 볼 건데요. 이런 식으로 생긴 모습입니다. 뒤에는 날개가 달려있고요. 이런 식으로 말이죠. 하얀색으로 이루어진 모습이에요. 기우뚱하게 서있는데 그 점은 어쩔 수 없는, 예, 무게상 어쩔 수 없어요. 네, 그렇고요. 이런 식으로 생긴 모습입니다. 이렇게 날개가 달려있으니까 훨씬 더 멋있어 보이죠? 이 날개는 약간 조금 음, 문양을 주고 싶어서 이런 식으로 뾰족뾰족뾰족한 느낌을 주고 싶어서 문양으로 이렇게 슬로프 브릭을 이용해서 만들어 주었고요. 네, 그 다음에 뭐 이 작품의 가동률 같은 거는 뭐 전 영상 여기 카드에 띄워놓을 테니까 한번 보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한번 무기를 보도록 할게요. 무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무기는 약간 뭔가 칼같이 생겼는데 여기 있는 이 동그란 문양 같은 게 있는 동그란 원판 이런 게 멋있어서 굉장히 좀 멋있는 것 같아요. 약간 뾰족뾰족한 칼날도 표현해 주었고 여기도 칼날을 표현해 좋은 모습입니다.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칼의 손잡이 쪽에 이런 이런 또 문양이 있는 그런 황금색을 달아주어서 이렇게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. 꽤 멋진 칼 모습입니다. 소드라고 할게요. 소드의 모습입니다. 이렇게 생겼고요. 그 다음에 소개할 게 여기 있는 날개인데요. 날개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뒤에 볼관절로 돼 있어요. 뒤에 볼관절로 돼 있는데 이렇게 돼 있는데요. 이거를 자유롭게 폈다가 이렇게 폈다가 접었다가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다시 살짝쿵 접을 수 있고요. 이렇게 다시 올릴 수도 있고 이렇게 할 수 있는 모습입니다. 근데 약간 이게 좀 적당히 펴져 있는 게 멋있긴 하더라고요. 네, 적당히 펴져 있는 게 멋있긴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는 모습이고요. 이렇게 이게 날개입니다. 날개를 조금 더 크게 만들어주고 싶었는데 그건 어려울 것 같아서 그러면은 무게가 전혀 안 맞더라고요. 이게 잘 부셔져서 무게중심 잘 안 맞아요. 그래서 나중에 받침대 같은 것도 추가할까 생각 중입니다. 네. 네, 이렇게 오늘은 호프 리메이크의 완성작을 한번 봤는데요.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신레고였습니다. 그럼 바이바이.